국사를 탄생시킨 터의 내기는 국사봉이 금성이 그 아래 나무를 다듬어 기물을 만들고 나무는 물과 흙에 뿌리박고 터로 내려오니 문관의 기운이 강하다. 두세 겹을 감싼 청룡백호와 가까운 안산, 그리고 조안산에 있는 둥근 품자 삼태 삼부 요인과 그 뒤에 줄지어 서 있는 다섯 개의 둥근 봉우리는 오부 대신으로 제왕의 기운이 되기에 충분하다. 용담댐과 백두대간의 기운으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희망의 기운이 서려있는 능금리. 이백여 년 전 지선당에서 대학의 이념으로 수신제가 입신양명을 이룩한 대사간 정제영의 뜻을 이어 입신양명을 이룬 정세균. 무릇 제왕은 수신제가 입신양명과 덕으로 정의로운 세상을 균형 있게 다스리는 덕의 성정과 천명을 가져야 한다. 정의로운 세상을 균형 있게 만드는 덕의 성정과 천명을 가진 정세균.